두고 가면 언니 장난감 다 네 거 되잖아. 언니 두고 갈까?
쌓여있고 먼지도 쌓여있고 오래된 것 같아서 괜찮을까요? 보물 아니면 아니에요? 뭐야? 보물 아니겠죠? 모야모야 패밀리.
되게 막힌다.
이모 집 어디 갈까요?
이모 집? 이모 집 가고 싶다고? 이모 집
아파도 이모 집 못 가.
아파서?
응.
어디가 아픈데?
입이 조금 아파가지고.
어디가?
입.
입이 아파?
응.
왜? 입이 커질라 그러나?
입이 엄마. 왜? 입이 여기 제 막공 굳어지 지하 양콩 분지도도 아파도 지하 양콩 부지도도요.
아, 콩 부딪혀서 아파. 뚱뚱해진다. AMCM 해볼까? 1인 싸움?
추 모야모야 패밀리 유나 화점 장석? 광석? 뭐죠? From 비밀이래요. 볼까요? 사인은 이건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뜯어볼까요? 뭐야 그 예뻐. 와, 이게 너무 판때기인데? 그런데 좀 오래된 거라서 먼지도 쌓여있고 오래된 거 괜찮을까요? 보물 아니면 아니에요? 뭐야? 보물 아니겠죠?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잠깐만요, 여러분. 도저히 못 보겠어요. 답답해서.
보물 아니죠? 보물 아니죠? 보물이에요.
이게 너무하네요. 미안해요.
근데 이거 보물 같아요. 오래돼서.
아, 뭔데 빨리 열어봐.
알았어요. 짠, 짠.
<clears throat> 금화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금화.
난 보석, 보석. 짠, 짠. 나는 맛있는 거. 짠, 짠, 짠.
맛있는 거 들어있어요. 개신하네.
아니,
아, 뭔데?
비밀적인 맛있는 게 들어있을 수도 있어. 예고. 좀 돌 같아요.
보석? 보석?
보석은 아니, 상어 이빨이다.
이거 진짜 상어 이빨일까요?
우와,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거.
상어? 다이아몬드 없어요? 다이아몬드?
없어요. 우와, 이거 예쁘다. 보세요, 보세요. 아!
유나는 형석을 좋아하네요. 형석.
예쁘다. 이거 진짜죠?
너는 뭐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일 거예요.
뭔데요? 암모나이트.
이거 진짜예요.
이런 거 다 진짜일까? 자수정 이런 거 보석이잖아요.
엄마 이거. 아, 진짜 보석이에요?
원래 다이아몬드도 돌이에요.
헉! 이거 팔면 얼마 벌어요?
그거는 별로 값어치는 없어요.
그걸 하기 잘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이거를
신기하다, 석고.
전 상어 이빨이 제일 좋은데요? 잘, 널 먹으러 간다.
십자수. 십자수. 이거는 왠지 고대.
근데 이걸 왜 보냈죠? 이걸 왜 보냈지? 이걸 왜 보냈지? 어? 아! 여기 교과서에 나오는 암석 광물화. 아, 학습지 거네. 아, 나 또 인문의 박스인 줄 알고 놀랐잖아. 에이, 이거 다 누나.
<laughs> 학습지라고 하는 순간 기분이 나빠졌어.
왜요? 어, 조개다. 맛있겠다. 이거 먹어도 되나요? 구워 먹자요.
이것도 무슨 조개인데 화석처럼 생겼어. 안에 조개 없어졌을까? 조개를 열면 진주가 있을 수도 있는데
아, 근데 한 개가,
이거 다 뜯어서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겠구나.
잠깐만, 한 개가 모자라요.
네. 벌써 한 개를 잃어버린 센스!
아니, 아, 한 개 아니라 보이는데? 여기 한 개.
결국은 공부예요. 이걸 과연 유나가 다 읽을 거야. 이걸 만약에 너가 다 읽고 만약에 내 질문에 답을 하면 선물을 주겠다.
어떤 거요?
24시간 예스 쿠폰!
예! 짜잔!
뭐 저렇게 해서 만약에 책을 읽었는데 다 머릿속에 들어가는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옛날에 이모 어렸을 때, 지금 여러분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페노메논이라는 영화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떠한 빛을 보고 뇌에 무슨 뭐가 이렇게 뭐 종양이 생겨가지고 보는 것마다 다 외워지는 병에 걸린 영화가 있었거든요.
이 보석 뭐냐, 이 보석?
근데 뭐 빨리,
없냐? 이 보석 내놔. 이 보석 내놔.
네, 근데 단점은 빨리 죽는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부러웠어요.
이 보석. 뭐야? 뭐야?
이모가 어렸을 때 본 영화 얘기했어요.
아, 있잖아요.
네.
뜯어서.
분명히 저렇게 다 뜯은 다음에 저게 무슨 돌인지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아니, 그러고 여기다가 이렇게 두면.
그렇게 하면요. 그 방법도 좋긴 한데요. 모야가 가만 놔둘까요?
네.
섞일지어다. 자수정인가 봐요. 그거 왜 찜질방에 자수정방 있잖아.
많이 사지 그랬어요.
이걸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껴안고 있으면 찜질방 효과가 나지 않을까? 헛소리 그만할게요. <laughs> 이거 보세요.
자, 이제
루비예요, 루비.
루비 없어.
여러분의 탄생석은 뭐예요?
장미수.
각 저기 해마다 탄생석이 있는 거 아시죠? 유나는 11월생이니까 탄생석이 뭘까요?
얘들 다 궁금해요.
아, 그럼 이모가 찾아가지고 잠깐 기다려주세요. 탄생석을 알려드릴게요. 빠밤.
아, 댓글로 볼 거야?
오호! 네, 여기 있군요, 여기. 이모가 여기 탄생석 찾았어요.
왜 예쁜 척하고
이모가 정리해서 줄게요. 이런 거 글씨 많은 거 우리 읽지 말아요. 공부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걸 왜 읽어요?
지금 멈추고서 읽는 거 아닌가요?
네, 이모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해주겠어요.
이거야.
예쁘다. 다이아몬드 좋아요, 다이아몬드. 이거 결혼할 때 이런 거 받으세요, 여러분.
이거요.
유나의 탄생석은 이거네요. 토파즈. 유나의 탄생석은 토파즈예요.
우와, 예쁘다. 아, 손에 먹으면 안 돼. 얘도 똥 같아. 아, 만지면 안 돼.
모야의 탄생석은
뭐야, 만지면 안 돼? 얘도 똥 같아.
가넷이에요, 가넷. 땀똥의 탄생석은 터키석 장신구.
이모.
그렇다면 이모의 장신석은 진주예요.
제가 제일 예뻐요.
그러네요. 그러네. 여러분의 탄생석은 무엇일까요?
아, 뭐야, 방귀 꼈어요! 이거 보세요! 뭐야, 방귀 꼈어. <laughs> 자. 뭐야, 이거.
아, 궁금한 게 풀리셨나요? 탄생석은 그렇답니다. 과연 유나는, 여러분 근데 이런 거 화석 이거 몇 학년 때 배우는 거예요? 유나는 아직 안 배웠죠?
응.
과학 시간에 배울 것 같은데. 이게 몇 학년 때 배우죠? 이모 너무 오래전이라서 기억이 나지 않아요.
유나는 제일 예쁜 거 있어요. 제가 예뻐하는 걸 한번 골라볼게요.
자, 모야가 좋아하는 책은 호버는 방귀쟁이. 네, 모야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에요. 그치? 그치, 모야야?
네.
엄마 봐봐. 의사 봐. <laughs> 네, 예뻐요.
수정, 장미수정, 자수정. 거의 다.
네, 유나는 수정을 좋아하네요, 수정을.
이것도 예뻐요. 형석. 여기서 모래나무.
이게 제일 예쁘대요. 혹시 뭐 김수정이나 이수정은 안 좋아하시나요?
그게 뭐예요?
몰라요. 제가 수정이라는 이름 많잖아요. 김수정, 이수정, 한수정, 장수정, 박수정, 양수정, 윤수정, 제갈수정, 황보수정.
양수정, 윤수정, 가수정, 주기.
여러분, 그럼 과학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은 탄생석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여러분의 탄생석은 뭔지 알아주세요.
예쁜 것만 다 골라야지. 뭐? 엄마가 핸드폰을 숨겼다고? 안 돼!
유나의 핸드폰은 금고에 숨겨졌고 금고 비밀번호를 알아내려면
그냥 혼자.
너는 찾아야 한다. 이 방 안에 단서 4개가 숨어있다.
난
4개로 비밀번호 4자리를 맞춰라. 응? 그래도 언니 두고 가면 언니 장난감 다 네 거 되잖아. 언니 두고 갈까? 응? 뭐야? 언니 지금 화장실 갔으니까 고모랑 같이 가라 그러고, 어? 언니 두고 모야 혼자 갈까? 그럼 장난감 다 모야 건데?